아브라함 때에 첫 흉년이 들었더라. 같은 땅에 아들이 있었는데 또 역시 흉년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삭이 그랄로 내려가서 블레셋 왕 아비멜렉에게 이르렀더라. 우리 삶에 우리 사는 지역에 흉년이 들 때가 있습니다. 아브라함 때도 그랬고 아들 때도 그랬고 이 세상의 문제는 변화가 없어요. 돌고 도는 것이죠. 문제는 같은 환경 속에서 우리가 변화하면 거기에서 주의 축복을 받을 수 있고 거기서 내가 변함이 없으면 똑같은 일을 번복하게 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근데 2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이삭에게 나타나 가라사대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라 그랬습니다. 블레셋 땅을 벌써 갔어요. 이삭이 블레셋 땅. 왜냐하면은 지금 어디로 가려고 그러냐면 블레셋을 이제 통과해서 어디까지 가려고 그럽니까? 애굽까지 내려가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 사건을 알기 때문에 항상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찾아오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막아주시는 거예요. 빨리 나타나셨습니다. 2절에 여호와께서 이삭에게 나타나 가라사대 애굽으로 내려가지 마라. 애굽은 지역적으로 애굽이지만 우리 잘 아는 대로 애굽은 이 세상이고 그 당시에 거기가 기름지니까 환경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내가 있는 곳이 흉년이 있었다 그래서 내가 세상, 환경, 더 나은 상황을 찾아가지 말라는 것입니다. 왜요? 환경은 언제든지 변해요. 주님은 절대로 변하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내려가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너에게 지시하는 땅에 거하라. 누가 지시하는 땅에 거해야 된다고요? 하나님이 지시하는 땅에 거하는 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선택해서 가지 마세요. 아, 내가 저기 가면 참 잘할 거야. 천만의 말씀. 현재 있는 곳에서 주님과 함께하는 것을 누려보지 못하고 딴 데 가서 하나님의 축복을 누려보겠다 하는 것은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딴 곳에 하나님이 이곳에 동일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내려가지 말라 그랬어요. 조건입니다. 3절에 이 땅에 유하면, 항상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조건을 주십니다. 선택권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신명기에 보면 내가 너희 앞에 복과 저주를 놓았고 생명과 죽음을 놓았으니 너희가 택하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알아서 선택해서 주시면 좋겠는데 그렇지 않고 우리에게 택하라 그럽니다. 왜요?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선택하라는 것이. 그래야 하나님을 블레임하지 않을 거 아니겠어요? 잘 되면 할렐루야, 그리고 잘 안 되면 아, 하나님 탓입니다. 하나님 뭐라니까 천만에 네가 택했지. 내가 기도하라 그랬을 때 기도 안 하고 여기저기 찾아다니지만 한 건 아니냐? 아니면 힘들어도 그곳에서 네가 나를 찾았느냐? 그래서 여기에 보면 한 가지 축복이 아니라 이 땅에 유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 복을 한 가지만 약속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 보면 7가지 복을 약속을 합니다. 7가지. 하나만 주셔도 감사한데 7가지. 제일 첫 번째 3절에 이 땅에 유하면 첫째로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왜 하나님이 함께 할 수 있어요? 순종하면 함께 하겠다는 겁니다. 그러나 애굽으로 가면 하나님 함께 못 하겠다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하면 잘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돈이 많다고 돼요? 천만의 말씀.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흉년이 든 곳에서 그곳에서도 얼마든지 100배의 결실을 거둘 수 있습니다. 햇빛을 주는 분도 하나님이시요, 비를 주는 분도 하나님이시요. 내가 아무리 땅을 파고 거름을 주어도 하나님이 비를 안 주고 햇빛을 안 주면, 제일 첫 번째 약속입니다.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저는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임재하심 하나님은 하나님 됩니다. 그러면 마음에 고통이 있는 것도 녹여주시고 힘이 없는데도 힘을 주시고. 그래서 첫 번째 약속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두 번째 약속은 하나님 말하는 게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겠다. 두 번째 약속은 하나님이 나에게 복을 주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복을 원하세요? 아니면 사람의 복을 원하세요? 사람의 복은 왔다가 또 뺏어가고 그래요. 하나님의 복은 우리와 함께 머뭅니다. 하나님의 복은. 예. 꼭 복은 물질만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런 원어로 보시면은 복이 은혜라는 단어하고 같습니다. 은혜. 그러니까 하나님 주시는 복은 전부 뭐냐면 내가 잘해서 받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 순종해서 받는 전부 은혜입니다. 은혜. 그러니까 내가 복을 찾으려고 그러고 내가 뭘 성취하려고 그러면 그건 은혜가 아니에요. 근데 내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받는 거는 전부 복이고 그게 바로 은혜인 것입니다. 예. 은혜는 하나님이 하신 거를 내가 그냥 simply 받아서 누리는 거예요. 아멘. 율법은 뭡니까? 내가 성취해서 받는 게 율법적으로 살면 힘들어요. 아, 주님 내가 이렇게 했으니까 이거 해주셔야 되지 않습니까? 그냥 우리 심플하게, 아, 주님이 이거 다 하셨는데 감사합니다. 순종하면서 받는 게 훨씬 수월합니다. 두 번째 약속입니다. 세 번째 약속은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세 번째 약속은 나 당대만 하나님의 복이 아니라 내 자손의 복까지 약속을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식 복받기 다 원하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가 복 줄 줄 알아요? 몰라요. 근데 하나님은 아십니다. 그러니까 자녀가 복 받기를 원하면 나는 하나님께 순종하면 되지 내가 복 받아야 되는데 걱정하지 말고. 그 다음에 네 번째 약속은 뭐죠? 네 번째, 내가 너희 아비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것을 이루리라. 네 번째 약속은 따라서 보세요. 하나님이 이루어 주시리라. 아멘. 하나님이 이루어 주시리라. 내가 이루려고 하면 피곤하고 스트레스 받고 주님이 이루어 주시겠다 그랬습니다. 지금 뭐 한 4개밖에 안 받는데도 보면 이거 전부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내가 하는 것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뭡니까? 순종 하나예요. 그러니까 반대로 생각하면 뭐죠? 나는 순종 안 하고 얘기하는 하나님 내게 함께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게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번성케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아이고 기딱 없다. 근데 조용히 순종이나 하지. 그죠? 전부 이 동사를 쓰네. 함께 우리 보통 기도 그렇게 하잖아요. 3절에 주님이 나와 함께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게 주시옵소서. 또 세 번째도 내게 또 주시옵소서. 3절 끝에도 내게 이루어. 그래서 내가 거진지 맨날 주시옵소서만. 주님이 뭐래요? 내가 다 줬는데 다 줬는데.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 약속이 4절이죠. 4절, 너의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케 해주리라. 번성케 해주리라. 전부 하나님께서 다 해주시겠다는 거예요. 여섯 번째 약속은 뭐죠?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일곱 번째 약속은 네 자손을 인해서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이거 전부 누가 하겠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이 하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하시도록 하십시다. 아멘. 나는 삐딱선 타면서 주시옵소서 그러지 말고. 그러니까 하도 우리가 주시옵소서 하니까 여기에 3절과 4절 사이에 주고 주리라, 주리니 받으리라. 얼마나 우리말을 잘 알아들었으면 그래 준다니까 왜 자꾸 또 달라. 내가 해준다니까. 그냥 널 그냥 순종만 해. 그냥 이 땅에 거해. 애굽으로 나가고 환경 좋은 데로 가려고 그러고 그 좋은 머리 가지고 그냥 머리가 돌아가는 소리가 나게 하지 말라는 거죠. 왜요? 하나님 머리가 더 좋아요? 우리 머리가 더 좋아요? 하나님 머리가 더 좋습니다. 만드신 분이 더 좋지 않겠어요? 네. 그러면서 예를 들어주는 거예요. 이삭, 너 아버지를 봐라. 아버지 왜 복받은 줄 알아? 5절이죠. 이는 아브라함 너희 아버지가 한마디로 딱 말하면 뭐죠? 내 말을 순종했다는 거예요. 순종. 아버지를 딱 들어주잖아요. 아들한테. 너 네가 잘나서 지금 잘 되는 줄 알아? 너희 아버지가 내 말에 순종했기 때문에 네가 복을 받는 거야 지금. 그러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모의 기도가 신앙이 왜 중요하죠? 자식에게까지 영향이 가는 것이죠. 당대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인간의 노력은 당대에서 끝나요. 그런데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은 대대로 흘러갑니다. 그래서 이는 아브라함이 내 말을 순종하고 명령, 내 명령과 내 율례와 내 계명과 내 법도를 지켰습니다. 여기에 내 거, 내 거, 내 거 하나님 몇 번 말하는 줄 아세요? 계속 지금 하신 말씀이 뭐죠? 7번 내가 너에게 복을 주겠다. 아브라함 내 말 잘 들었다는 거예요. 내 말, 내 법도 내 율례 내 말. 아브라함은 자기 생각대로 안 했다는 걸 계속 우리한테 지금 주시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런지 우리가 뭐 바볼까봐 똑같은 단어 가지고 6, 5절에 이는 아브라함은 내 말을 순종했고 한 번, 두 번째 내 명령, 세 번째 내 계명, 내 율례, 내 법도를 못 알아들으니까, 하도 못 알아들으니까 5번 얘기해. 그랬더니 귀가 따가웠는지 그 다음 절에 보니까 이삭이 뭐라 했어요? 그랄에 거하였더라. 무슨 얘기? 애굽에 안 갔다는 거예요. 아이고, 이제 잘 알아들었습니다. 그만하셔도 되겠습니다. 애굽에 안 갔어요. 그래서 블레셋에 거기에 머물었습니다. 근데 그 땅에 뭐가 있었다 했어요? 흉년이 들었다 그랬어요. 근데 말씀에 순종하면 그 흉년에서도 12절에 보세요. 12절. 이삭이 뭐라 했죠? 그 땅에서 농사하였더니 그 해에 몇 배를 얻었어요? 100배를 얻었다 그랬습니다. 아멘. 흉년이 든 땅에서도 100배의 복을 받을 수 있어요, 우리는. 100배. 두 배만 받아도 좋은데 100배를 받는다. 그 이유는 뭐랬죠? 그 옆에. 이는 여호와께서 복을 주셨기 때문이라. 근데 만약에 애굽으로 가서 복을 받았다면 여기에 여호와께서라는 단어가 빠졌을 거예요. 우리가 우리 계획대로 머리대로 애굽의 좋은 환경에 가서 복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주신 복은 두 배가 아니라 100배입니다. 100배. 그래서 그 다음 절에 보니까 그 사람은 창대하고 왕성하고 마침내 거부가 되고 양과 소와 떼를 이루고 노복도 심히 많았으므로. 우리가 성공하기를 원하고 부흥하기를 원하고 하나님 다 해주십니다.
아멘.
하나님 다 해주십니다. 뭐 하기만 하면? 순종만 하면. 흉년이 들어도 그 땅에 거하면, 힘들 때마다 빠져나가면 미꾸라지밖에 안 되는 것입니다. 힘들수록 그곳에서 주님과 함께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 잘 되면 이 시기를 받게 됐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이 목회적으로도 그렇고 개인적으로도 하나님의 복을 받으면 그 다음에 따라오는 것이 뭐 시기나 문제가 반드시 따라옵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어땠습니까? 40주 40야를 금식하시고 성령에 충만하신데 그 다음 단어가 뭐라 했죠? 성령의 이끄심을 따라 마귀가 와서 시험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크게 잘 되고 축복받을 때 준비가 되어 있어야 돼요. 시기가 올 것이다. 마귀가 올 것이다. 패턴입니다. 여기에서도 그렇잖아요. 잘 되니까 그 같이 그 땅에 있던 블레셋 사람들이 시기가 났어요. 여러분, 우리가 잘 안 되면 아무도 시기 안 해요. 근데 잘 되면 시기가 옵니다. 시기하는 게 왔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잘 될 때에 아, 이제는 괜찮을 거야 그러면 오산. 잘 될 때 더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왜요? 반드시 마귀의 시험이 옵니다. 왜요? 마귀가 제일 싫어하는 게 뭐예요? 우리가 하나님과 잘 되는 거 제일 시기하죠. 우리 안 될 때요, 마귀는 손도 안 댑니다. 뭐 어차피 안 되는 인생인데 내버려두지. 잘 되면 그냥 여기저기서 막 성경의 패턴이 다 있어요. 시기가 일어났습니다. 그 15절, 그 아비 아브라함 때 그 아비의 종들이 판 우물을 막고, 그러니까 두 번째는 뭐예요? 시기가 나면은 그들이 와서 어떻게 해요? 우리 하는 일을 막고 메워버린다 그랬어요. 못하게끔 한다는 것이죠. 따라서 해보세요. 대적이 막으면 하나님이 여신다. 그 다음에 보니까 또 여시잖아요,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만 바라보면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안 바라보고 애굽으로 가고, 그 다음에 막아버리면 또 내가 그것도 파서 내가 하려고 그러지 말고 주님이 하시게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16절에 아비멜렉이 이삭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보다 크게 강성한즉, 마지막으로는 뭐라 그래요? 우리를 어떻게 하라고요? 네. 잘 되면 가래요. 또 딴 데로. 그럼 가라면 가야지 뭐 어떻게 하겠어요. 근데 내가 안 갈랍니다. 그러지 말라니까요. 가려면 가야 돼요. 아멘? 가요. 누구만 나와 함께 가시면 돼요. 주님만 나와 함께 가시면 돼요. 근데 이 사건이 어디서 벌어지죠? 같은 땅에서 벌어진 것입니다. 같은 땅에서 벌어졌어요. 같은 흉년이 있는 데인데 하나님이 아브라함이 하는 거는 100배의 결실되고 블레셋이 하는 거는 자기네 땅인데 더 안 된 거예요. 같은 땅인데. 복은 하나님이 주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이런 문제가 있을 때에 어떻게 하면 되냐. 같이 붙어서 싸우려고 하지 말라 그럽니다. 그 다음에. 그죠? 이들은 지금 항상 그 마귀 대적은 뭐냐면 우리로 하여금 싸우게끔 해서 뭐 힘도 내려가게 하고 또 분노도 일으키게 하고 하는 건데 거기에 넘어가면 안 돼요. 한번 따라서 해보세요. 싸울 기력이 있으면 기도하자. 그죠? 하나님이.